아멜, 이런 비품 하나하나도 웬만하면 아껴 쓰라고.
네. 그래야 합니까?
아, 당연하지. 프린트 하나를 하더라도 웬만하면 흑백으로 하고, 어? 그 양면 인쇄로 하고. 회사 손해는 내 손해다. 회사 돈은 내 돈이다. 주인의식을 가지란 말이야. 알았어?
네, 이해했습니다.
아, 그 권대리하고 아멜 어제 야근했지?
아, 예.
네.
저기 나는 외부 일정 있어 다시 나가봐야 되거든.
네.
어제 고생들 했고 이거 법인카드 줄 테니까 이거로 맛있는 거라도 사 먹어. 알았지?
네, 감사합니다.
고생들 하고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아멜,
네.
우리 이걸로 한우 사 먹으러 갈까?
그치만 대리님, 아까 회사 돈을 내 돈처럼
잊어. 가자고. 고!
<laughs>